영등포의 경로당이 백칠십 개 있습니다.
무릎이 아프니까 앉아서 드시고 일어나기가
그렇지, 알고 있습니다. 필요한 거 이런 거 여쭤보러 다니고 있습니다. 말씀해 주시면. 예,
끝났으니까 시집 좀 오고.
우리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스키를 그린다든지.
네. 그렇지. 예, 예. 구의회 의원님들하고 잘 상의를 해보겠습니다. 예. 뭐 불편하신 게 뭔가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.
더 이상 지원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잠바 걸치고 겉옷 걸치고 해서 식사.
그 난방비 문제 진작 나와가지고 구의회하고 같이 다 얘기를 해요. 절 받으시고 복도 많이 받으십시오. 예. 금년에 건강하십시오. 네.